까비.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어, 뭐야.
서로 서로 공격하시는 쪽으로 보시자 해.
까비, 까비, 까비. 오. 조금 유지해줘서 다행이라니까. 이제 안 다칠 것 같아.
어, 안 다치고. 어.
조금 다행이야. 너무 다 흔들려서 무서운 느낌. 어? 나이스 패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8초. 까비. 다치지만 않게. 오, 이거 뭐야.
유연하네.
진열 앞서, 앞서. 나이스, 잘 쐈다. 까비.
미들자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뭐야, 파울, 파울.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수비 하나만.
야씨, 아까 그렇게 해야지. 좁혀, 좁혀.
천천히 돌리면서 공격 하나. 어, 자. 온다!
성정아, 여기서 덮어주는 거야. 여기서 더블 팀을 아예 가버려. 더블 팀을 아예 가버리라고. 쏴, 쏴, 쏴. 어이. 자, 엔드로 들어가면 덮어.
심판 보시는 거 개 무섭네. 커미션 피할 뻔했네.
준열 깨비 깨비 깨비.
파울. 아. 아, one shot? 아.
홍정아.
어휴. 자, 성현 나이스. 오, 빨라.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준열아, 준열아. 사람을 불러서 네가 스크린을 걸고 나와. 어? 볼 받을 때.
자. 나이스, 여기. 까비. 괜찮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Nice! Nice, good D. 아웃 더 좋고. 아, 까비. 수비, 수비, 수비! Nice 수비! 종현이 nice! Nice. 저거 공부할 때 궁금하네요. 공부할 때 궁금해. 어떻게 하실까? 와.
자주치로.
<laughs> 완전 그냥 해창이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들어가세요.
월샷, 나이스 됐다. 마비! 수비, 수비, 수비! 없다. 됐다! 와, 슛을 보여줘!
Nice, nice, good 수비. 왜 안 달려줘? 왜 안 달려줘? 왜 가드 안 달려줘? 가드로 와줬다. 안 걸리나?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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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래 있었어.
아, 충분히 오래 있었어요.
네, 충분히 오래 있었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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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저거 수비세 잡을 때 참 공격 의지 없으면은 아, 그러니까 그게 참 애매한 것 같아요.
안 잡어. 애매해.
공격 의지 누가
심판 재량이야, 약간.
아, 그죠?
심판 재량이야.
또 저번에 불렀다가 공격 의지 없었다고 막. 아, 애매해요.
허리 아파.
<laughs> 저도 허리 장애인인데.
재영아, 힘들면 바꿔달라고 해.
재영이 자존심이 있지. 안 바꿔. <laughs>
솔직히 힘들면 바꿔달래 해. 말 듣고. 오, nice. 말 들으면 더 바꾸기 싫어져.
맞아.
Good! One shot, one shot, 20초. 10초, 10초. 이제 10초야. 8, 7, 6, 4, 2, 1.